샤넬 가방 리뷰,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명품 백의 특징과 매력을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춘 SweetieHobby 체인백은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느낌과 예쁜 체인 장식으로 데일리 활용에 최적입니다. 4위입니다. 오마샤리프 캐비어 가죽 숄더백은 디자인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가방입니다. 빠른 배송도 큰 장점이에요. 3위입니다. 제이두두 여성 숄더백은 가벼운 퀼팅 체인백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매력적이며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여행이나 데일리 용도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가볍고 실용적인 셀루앙드 미니 체인 크로스백. 예쁜 디자인과 뛰어난 수납력으로 데일리백으로 최적이에요. 가격도 착해 부담 없이 즐기기 좋습니다. 1위입니다. 바닐라제이의 퀼팅 누빔 체인 숄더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추고 있어 추천합니다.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리하며 특별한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